안녕하세요, 쥬스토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돌아온 타오바오 하울타임이 돌아왔고요. 여러분과 신나게 한번 박스를 열어 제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오, 이번에도 뭐가 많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 요거는 뭐 약간 필름 같은 느낌의 팩인데요. 약간 요런 인스타그램 느낌? 요런 느낌의 필름 형태, 이렇게 투명한 약간 반투명하죠? 요런 느낌의 팩이고 투명이 아닌 제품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종이야. 스티커는 아니고 종이고 이 안에 이런 식으로 칼선이 나 있어서 사진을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프레임을 씌워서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필름이고요. 반투명한 거 5장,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 5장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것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카메라 앵글 같은 느낌. 이렇게 한 요런 느낌 아시죠? <laughs> 카메라 앵글의 느낌이 요런 디자인 있고 이렇게 투명한 거 5장이 있고 나머지 5장은 이렇게 정말 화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 다 쓸 수 있겠죠. 안에 거랑 다 분리가 돼요. 아까처럼. 그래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이런 필름 스티커였고요. 다음에 보여드릴 팩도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는 근데 한 컷이었으면 이번엔 약간 두 컷짜리 느낌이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색깔이 있는 투명이에요. 얘는 이런 느낌. 이렇게 5장이 있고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색깔이 있는 이렇게 종이 형태로 또 5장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약간 다 필름 형태로 되어 있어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필름이에요. 진짜 영화의 정말 필름 같은 느낌이고 이 보면은 이 안에 다 칼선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안에 원하는 사진을 진짜로 찍어서 필름처럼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반투명한 재질 5장 있고 불투명한 재질로 이렇게 5장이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 것은 약간 긴 형태, 정말 필름 형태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예쁘죠? 여기도 이렇게 5장, 긴 필름 형태 이렇게 종이 형태로 된 거 5장. 그리고 이건 거의 4컷 사진 느낌이에요. 아, 이건 3컷이구나. 이런 느낌, 이런 4컷. 이것도 이렇게 길쭉하게 4컷, 그리고 이것도 4컷, 4컷, 이건 6컷. 우와, 많죠? 이렇게 같은 디자인으로 또 5장 들어있고. 필름 형태인데 이렇게 뭔가 글씨가 약간씩 써있는 느낌. <laughs> 이런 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뭔가 미묘한 글씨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약간 이런 느낌? 여기 보시면 다 칸막이가 칼선이 다 가져 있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있고, 이건 3컷짜리 이런 느낌, 이건 2컷짜리 느낌. 그리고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5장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도 이렇게 필름 느낌인데 이렇게 2개랑 하나 되어 있는 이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3개인데 이렇게 언밸런스. 이건 2개고요. 이것도 3개 이런 느낌? 이것도 4개. 오, 신기하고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종이 형태 5개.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 팩인 것 같은데 이것도 구매해봤고요. 어머, 세상에 이런 것도 있었네. 이게 한 장에 한 장씩 있는 걸 봐서 아마 요 포토카드 같은 것도 세트인가 봐요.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포토카드. 너무 예쁘죠? 저 요새 이런 거 모으는 거 취미인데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디자인이긴 해요. 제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와 요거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얘는 그냥 무광 칼선이고 얘는 약간 홀로그램 코팅이 별 코팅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 다 쓰고 싶어서 이렇게 욕심내서 두 가지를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무광 칼선 스티커고 요거는 홀로그램 별 코팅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 이런 느낌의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마테인가 봐요. 와, 마테를 하나 샀고 여기에서 이렇게 덤을 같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So sweet, so sweet. 무슨 일이야. 빈티지템, 다꾸템을 이렇게 진짜 깨알 작은 파츠들까지 이렇게 하나씩 써보라고 넣어주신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사랑해요. 제가 구매한 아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딱 봐도 너무 예쁘죠? 역시나 제가 인물에 빠져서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이런 소녀들이 월별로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월이 있어서 그 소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미쳤다 미쳤다. 와우. 여기까지가 반복인 것 같아요. 세상에 너무 예쁘죠? 물론 잘라서 쓰는 마테고요. 칼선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요런 깨알 영문 글씨나 그런 거 다 쓸 수 있겠죠? 근데 사람이 우선 너무 예쁘잖아. 다음에 이어서 마테도 또 산 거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사실은 제가 <laughs> 아까 제품처럼 롤인 줄 알고 샀는데 이제 요거는 한 가지 패턴이 이제 나와 있는 요런 스티커더라고요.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는 거죠. 그냥 한 번에 도안. 보여드리면은 여기도 소녀인데 너무 귀여워요. 진짜.
미쳤어.
너무 사랑스럽죠? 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쁜 요런 소녀가 <laughs> 있었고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 얘도 너무 예쁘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귀엽죠?
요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소녀들이 있는 <laughs> 이 두 가지 같은 디자인이고 옵션이 달랐던 애였어요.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또 마테거든요. 근데 너무 포장이 앙증맞죠? 요 마테고 이 안에 깨알로 이렇게 덤이 들어가 있어요. 세상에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뭐야? 떡 같은 거 요것도 이렇게 색깔별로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 뭐야 덤이 너무 뭐야? 덤이 너무 소중한데? 우선은 <laughs> 요런 느낌의 카드 같은 느낌이에요. 스티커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엽서 카드 느낌의 요런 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대박인걸? 약간 명함인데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요런 디자인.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리고 이거 같은 느낌인데 이런 느낌의 디자인.
요렇게 약간 포토카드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약간 요런 것도 들어있어요. 세상에 무슨 일이야. 그리고 요런 떡메모지. 요런 소녀, 여기 보니까 소녀가 있죠. 요런 갬성, 보타닉 갬성이죠. 이런 보타닉 갬성의 떡메모지를 주셨고, 이거 하나 샀는데 덤을 많이 주셨네. 이거 진짜 예뻐요. 얘도 진짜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 거리시는 거 보이죠? 와, 진짜 너무 예쁘죠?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요 정도 반복인 것 같아요. 피아노까지니까 진짜 홀로그램이 영롱하고 꽃 그림부터 곰돌이, 무엇보다 이 소녀가 너무 사랑스럽잖아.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완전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어서 또 마테가 있습니다. 아니, 제가 이번에 사면서 저번 너무 만족도가 높았어서 요런 걸 좀 많이 사긴 했어요.
이 제품도 사실은 4개가 세트인데 없다고 품절 연락을 받아서 3개만 받았습니다. 자, 보여드리면 너무 예뻐. 진짜 뭐야? 프레임이 이렇게 있고 얘는 이렇게 프레임만 있네요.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쁜걸? 같이 산 그 인물 스티커랑 같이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머, 11개의 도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홀로그램도 막 테두리에 이렇게 박이 박혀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미쳤다. 와, 진짜 감동이야. 두 번째 보여드릴게요. 요런 마법소녀들이 있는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제 반복이 어디까지인지 지금 너무 비슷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런 보라 마법소녀들이 있는 느낌이에요. 헉, 너무 영롱하죠? 얘도 홀로그램이 너무 영롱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예쁘고 디테일도 미쳤어요. 진짜 아이템 디테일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마지막 제품은 요거 빨간색 컨셉이고 여기도 요런 마법소녀 같은 느낌의 소녀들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앨리스 같은 느낌도 나고 와, 진짜 너무 예뻐. 이런 느낌의 반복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 홀로그램이 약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너무 영롱하죠. 이런 반짝이도 예쁘고 진짜 디테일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런 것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다음에 보여드릴 것도 마테예요. 얘도 <laughs> 여기는 많이 구매하시는 요거 와시테이프, 요 WT 요거 많이 브랜드 구매하시잖아요. 거기서 구매한 인물 마테고 요렇게 6가지 컨셉을 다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덤으로 주신 스티커 같은데 꽃 스티커인가 봐요. 이런 느낌의 스티커도 덤으로 주셨고요. 요거는 인원이 이렇게 6명이고 컨셉이 달라서 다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세 가지는 약간 마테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약간 투명이 아니라 이렇게 재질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 개는 이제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것부터 보여드리면 요런 컨셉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감성적인 소녀분들이 전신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오, 뭔가 한복인 줄. 요런 컨셉이까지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 프린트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네, 마지막 이런 느낌. 너무 귀엽잖아? 네, 전신이라서 진짜 매력적이라니까.
너무 귀여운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 펜마테도 보여드릴게요. 투명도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목이 댕강짜리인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보여드릴게요. 요일마다 옷을 다 갈아입는 느낌. 아까 봤던 애랑 같은 디자인이네요. <laughs> 내가 지금 눈치를 못 챘네. 아까 봤던 그 이용지 애들이랑 같은 아이고 같은데 얘는 이제 펫으로 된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분을 보고 알았어. 아까 내가 한복 같다고 했는데 <laughs> 이분이 계시더라고. 얘도 똑같습니다. 아까 있던 애들이고 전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인데 아까는 이제 불투명한 애였고 얘는 투명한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투명이 좀 쓰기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죠? 마지막 아이도 이런 느낌. 또 아까 다 있었던 애들이고 투명이 진짜 너무 더 예쁘다. 좀 마음에 듭니다. 퀄리티도 아주 똑같아요. 더 좋은 느낌? 그리고 짜잔! <laughs> 보여드릴 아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사고 정말 뿌듯했어. 이렇게 아주 커버까지, 이런 커버까지 있고 사이즈가 저는 이제 A5로 골랐는데 A7도 있었거든요. A7 하나로 할 걸 그랬어. 괜히 같은 사이즈로 했네. 이렇게 천으로 됐고요. 요거는 이제 북커버라고도 할 수 있는데 다이어리 커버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풀 수 있는 <laughs> 거고 안에 열면은 우와 <laughs> 귀여워. 깨알 요런 스티커 덤도 주셨고요. 안에 보면 속지까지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저는 속지도 주는지 몰랐는데 보니까 엄청 양 많죠. 반은 이제 무지고 반은 이제 모눈으로 된 거고 이렇게 링바인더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 내가 원하는 그냥 속지를 넣어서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바인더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요걸 끼워서 다꾸로 사용을 해주는 게 좋죠. 이런 것도 괜찮고 저는 사실 북커버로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책이 있다 하면은 얘를 가지고 다니기에도 사실은 나쁘진 않아요. 이런 책도 들어가는 사이즈긴 합니다. 안에 링에 싹 걸려서 밑으로 <laughs> 빠질 수는 있는데 그래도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색깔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같은 제품이고 이렇게 <laughs> 여기도 스티커가 들어있었네. 안에 내용물은 같고요. 보면은 이제 디자인만 색깔이 달라요. 그러니까 요건 그린 계열의 색깔이고 앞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하늘 색깔 커버고 앞뒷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색깔 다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욕심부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만 샀어요. 너무 귀엽죠? 색깔도 좋고 아주 따뜻한 청커버라 더 마음에 듭니다. 이쁘죠? 그리고 요것도 하나 구매했어요. 약간 바인더인데 다이어리처럼 생기긴 했는데 전 바인더로 구매를 했거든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 색깔이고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 안에는 열면은 이런 식으로 너무 고급지게 되어 있다. 세상에. 안에 이런 부분도 있고 이런 포켓도 있고요. 이쪽에도 당연히 넣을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고 자석이어서 마음에 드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바인더를 같이 샀어요. 이렇게 4분할형이랑 2분할형 이런 거 샀고 스티커 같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다이어리로 쓰고 싶은 마음이 지금 막 문득문득 듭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이게 이제 다이소 속지거든요? 아니네? 너무 똑같네? <laughs> 아, 너무 똑같네? 너무 그러네? <laughs> 폭이 더 넓어 보였는데 이게 더 짧았나 봐요. 이게 A5 사이즈에 비해서 좀 이만큼 작은 사이즈고 폭은 같아요. 그리고 공수를 보니까 공수가 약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호환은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딱 얘만 사용 가능한 바인더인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여기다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을 좀 여러 꾸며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우선 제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거. 너무 귀엽죠? 발매트입니다. 발매트인데 마이멜로디가 이렇게 딸기랑 있는 거고 사실은 발매트지만 전 책상에 깔아놔도 되겠다라고 싶어서 딱 구매를 했거든요. 사이즈도 지금 제 딱 데스크에 딱 맞고 너무 귀여워요. 밑에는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여기 되어 있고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지요? 너무 귀엽죠? 마이멜로디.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짜잔! 보이세요? 쿠로미고요. <laughs> 이 제품도 역시 라이센스가 있는 미니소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런 O타입이죠? O타입에 요런 USB가 들어가 있고 충전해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 헉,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세상에. 이건 좀 깜깜한 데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불을 다 끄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 너무 예쁘죠? 무드등이에요. 그래서 머리맡이나 약간 그럴 때 켜놓기 좋은? 색깔도 보라색이 너무 예쁘고 쿠로미 너무 귀여워. 세상에. 너무너무 귀엽죠? 요런 쿠로미 충전해서 사용하는 거고 아, 밝기도 가능하네. 요렇게 3단까지도 가능합니다. 세상에. 너무 좋은걸 깨? 요렇게 반짝반짝이는 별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예쁘다. 그리고 다음은 산리오 캐릭터 약간 피규어 같은 건데 요것도 어쨌든 라이센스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랜덤이라서 아주 떨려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요렇게 있어요.
요 5개 중에 저는 사실 귀여운데 시나모롤 너무 귀엽고 폼폼푸린도 귀여워요. 뭐 다 나와도 좋지만 궁금합니다. 뭐가 나올지 과연. 짜잔! 이게 짜잔! 따단 따단 따단. 뭐 이렇게 카드 같은 게 <laughs> 있고 짜잔 짜잔 짜잔! 아! 키티였어. 귀엽네. 이게 자석인가 봐요. 귀엽네요. 요렇게 나온 아이인가 봐. 귀엽죠? 요것도 피규어인데 요렇게 목마 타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요렇게. 이 중에 시크릿도 있대. 시크릿도 있는데 왠지 시크릿이 쿠로미 같은데 쿠로미 나왔으면 좋겠다. 오, 설레요. 어떡해. 쿠로미, 쿠로미. 약간 뿔이 있는 것 같아. 여기도 요런 카드가 있어요. 마이멜로디 카드네. 약간 뿔이 있는 것 같은데. 제발. 뭐야? 목마가 나왔어. 우선 보라색 목마예요. 누군지 모르겠어. 우선 보라색 목마가 나왔고. 짜잔 짜잔 짠! 아, 마미리였네. 아, 그래서 네가 나왔구나. 아, 그랬구나. <laughs> 하지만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귀엽다. 이 목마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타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laughs> 머리가 대가리가 너무 무거운데 얘가. <laughs> 고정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어휴, 머리가 무겁네 많이. 이런 식으로 나온 아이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 아이가 나온 거였네. 요거 예쁘네. 생각보다 요거는 라이센스가 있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 너무 귀엽다. 만족스럽습니다. 귀엽네요. 너도 여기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짜잔 짜잔! <laughs> 제가 마지막에 구매한 애들은 바로 요거 키플레이 제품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판매가 되고 있는 요렇게 제품이에요. 이미 산리오 좋아하시는 보신 적 있겠지만 블럭이거든요. 이 시리즈가 있어요. 이렇게 시나모롤의 약간 디저트 카페 같은 느낌. 이건 마이멜로디 카페. 이건 폼폼푸린의 푸딩 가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헬로키티 약간 의상샵? 이렇게 해서 이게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샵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항상 탐내하고 있던 아이거든요. 보여드리면 제가 이제 한국에서 파는 제품을 구매를 했던 거는 요거거든요. 반짝반짝 쿠로미의 시크릿 하우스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집이 있죠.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아이들과 마지막에 요 쿠로미 하우스까지 이렇게 있어요. 시크릿 하우스라서 이렇게 5가지 세트를 연결하면 산리오 캐릭터 스트리트를 만들 수 있어요 라고 돼 있더라고요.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제가 이걸 사면서 너무 예뻐서 이걸 하나 더 샀거든요. 이마트에서 가서 산 건데 <laughs> 폼폼푸린 푸딩샵인데 아까 제가 산 것 중에 같이 세트를 구매해가지고 의도치 않게 이렇게 <laughs> 여기 중국에서 제가 쉽겟에서 산 제품, 이제 여기 이마트에서 산 제품이거든요. 그렇게 되어 있어서 사실은 저도 좀 이게 의문이 들잖아요. 이거 산리오 라이센스가 있을까? 왜냐면 가격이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너무 저렴하니까 약간 의심을 두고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한국 상품과 있으니까 비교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같이 뜯어볼까 합니다. 같이 비교를 좀 해보고 뜯어볼게요. 얘도 보시면은 여기 산리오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중국 산리오 상해 라이센스겠죠? 여기 보니까 상해 리미티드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상해 라이센스고 이제 우리는 코리아 라이센스가 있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면이나 이것도 너무 똑같아요. 약간 의심이 들긴 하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중국에서 온 게 과연 진품이 맞을까라는 의심이 드니까 요거 두 개를 같이 열어서 한번 볼게요. 뭐가 다른지, 혹시라도 다른 점이 있다면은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게 이제 중국 제품이거든요. 안에 이렇게 제품 3개 그리고 이런 판때기가 2개 들어있고요. 요 키플레이오 뭔가 정품 같아 보이는 이런 명함도 있고, 그리고 만드는 방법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 한국에서 산 요 정품도 어떻게 들어있을지 한번 뜯어볼게요.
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 건 세 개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똑같이 판때기가 2개 들어가 있고 설명서 들어가 있고, 여기는 뭐 라이센스나 그런 건 없네. 아까 여기 키플레이 이런 명함 같은 거 뭔가.
그리고 뭔가 이렇게 비교해봐야 되니까 색깔이나 이런 것도 색깔이나 안에 약간 뭐가 다를까 보는데 정말 똑같습니다. 모양도 똑같고 사이즈도 살짝 똑같고. 그러니까 결국엔 뭐다 여러분? 요런 제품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국 제품을 쉽겟에서 사셔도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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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이다. 완전 대박. 여러분 진짜 추천드려요. 나 지금 너무 충격적이고 너무 좋은데? 여기 보시면은 그냥 언어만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천 추천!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타오바오 하울이 정말 마지막으로 끝이 났고요. 여러분들 오늘 추천드린 다꾸템이나 산리오 요런 블럭 요런 것도 혹시나 쇼핑에 좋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인사하자 얘들아. 아이고, 못해. 머리가 무거워서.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